자, 우리 정지욱 편집장님이 조영두 기자의 복귀를 이제 매주 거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제 벼르고 계셨는데 <laughs> 샘플 농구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벼르고 있었어요.
네, 많이 놀았으니까 이 주 동안 일을 또 몰아서 해야겠죠.
네. 네.
뭐 가져오셨습니까?
아, 이거 이거는 하고 넘어가나요? 네.
빨리 하죠.
제가 뭐, 네, 뭐, 그 그러면은 뭐 지금 보니까 K, 각 팀마다 좀 부상자들이 있더라고요.
짚어주시죠. 네.
그래서 제가 좀
아,
음.
부상자들 정리를 좀 해봤는데 일단 삼성의 이제 이관희 선수가 이제 훈련 도중에 무릎 부상을 당해가지고 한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진단이 나왔고요.
아하.
이제 일본 전지훈련은 같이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 종아리 부상 당한 선수가 좀 많아요. 뭐 허훈, 전준범
네.
음.
다 종아리 부상으로 지금 이탈해 있고요. 이 허훈 선수는 전, 일본 전지훈련 같이 안 하기로 참여 안 하기로 확정이 됐고, 전준범 선수는 아직 불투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디비 그 무스타파 선수가 에스엠 무스타파 선수가 너무 열심히 뛰어서 햄, 네,
어.
맞아요. 햄스트링이 <laughs> 맞아요.
햄스트링 좀 올라왔다고 하는데 뭐 큰 부상은 아니고요.
어허.
네.
일단 뭐 한 일주일 정도 쉬면 뭐 괜찮을 거라고.
근데 보니까 그럴만해. 내가 봤, 봤거든요. 혼자 너무 많이 뛰어. 어, 그럴, 그럴만해.
어, 네.
그럴만해.
그리고 저는 이제 엘렌슨 선수가 들어왔는데 왜 안 뛰나 했더니 아직 좀 몸이 안 돼 있어서.
어, 아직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네. 네. 근데 조만간 뭐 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뛰겠죠, 뛰겠죠.
네.
네. 그래서 뭐.
전지훈련 가기 전 뛰어야 될 거니까.
네.
어. 그러니까 지금 뭐 요즘 연습 경기 많이 하는데 뭐 크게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작년,
그래서 뭐.
음.
지난주에도 제가 똑같이 얘기했죠.
네, 맞습니다.
음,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으나 아예 의미 없지 않다.
음.
네.
그래서 보고 한번 그냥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했는데, 어, 좀 들으면 어, 케이디비는 좀 지난 시즌에 약간 어, 뭐랄까 부침이 많았잖아요.
네네.
네.
그 분위기에서는 많이 벗어난 것 같고,
음.
오.
어, 그리고 좀 이것저것 개선시켜 보려는 노력들이 좀 보입니다. 김주성 감독이 엄청 예민하게 그랬, 그렇게 했었는데 그래도 삼 년 차가 되니까 좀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음.
음.
물론 일단 연습 경기지만
네.
네.
여유가 많이 생긴 것 같고, 음, 케이티는 어, 문경은 감독이 이미 문경은 감독이 에스케이 감독할 때도 어, 이런 뭐랄까 매니지먼트를 되게 잘하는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감독이에요. 어,
그
네.
엄청 어,
감독님 그 특징이죠.
네.
매니지먼트를 진짜 잘하는 감독이어서 지금 케이티가 보니까 멤버가 좋더라고, 엄청 좋더라고.
음.
네.
근데 그거를 지금 거르는 과정 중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롤 정리를, 그러니까 문경은 감독이 생각을 했었대요. 일본을 가서 이걸 롤을 정해야 되나 했는데 지금 선수가 너무 많다 보니
네.
음.
깔끔하게 여기서 빨리 정리를 하고 가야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해서 국내 선수 연습 경기 하면서 롤 정리 다 해놓고 일본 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문경은 감독이 어쨌든 몇 년 쉬다가 오셨잖아요.
오.
그래서 좀 여유가 생겼다고 느낀 게 시행착오가 있을 거라는 걸 어느 정도 얘기를 아예 다 오픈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삼 라운드까지는 나도 서-, 그러니까 케이티가 선수 진영이 안 바뀐 것 같지만 많이 바뀌었죠.
오.
많이 바뀌었죠.
메인 선수가 바뀌었으니까.
그죠.
그래서 그 과정에서도 좀 변화하는데 그 시행착오가 있을 건데 나도 시행착오가 있을 거여서
네.
어.
삼 라운드까지는 조금 경기력이 생각한 것만큼은 안 나올 수도 있을 거다. 하지만 그 기간 동안을 잘 버티려고 힉스를, 힉스를 데려왔던 거고, 나머지 그리고 그 데릭 윌리엄스나 김선형이나 이제 새로 유입된 선수들이 어느 정도 좀 서로 시행착오 극복해 나가면서 궤도에 올라왔을 때 사 라운드 이후 시즌 후반에는 좀 힘을 낼 수 있겠다 하시는데, 어, 좀 눈을, 제가 눈에 띈 거는 제가 사실 연습 경기에 그렇게 뭐 저도 이렇게 비중을 두고 보진 않는데 카굴랑안 문경은 감독이 그 볼 handler 살리는데 일가견이 있는 감독이거든요.
네. 음. 네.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김선형을 발굴한
그쵸.
맞아요.
감독이잖아요. 그러니까 카굴랑안 선수가 뭔가 지난 시즌보다 롤이 굉장히 프리해진 느낌이어서 어, 엄청 눈에 띄었어요.
오.
그러니까 시즌 중에는 김선형 선수가 분배를 어떻게 가져갈지 모르겠으나 카굴랑안 좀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오.
네.
우리 총재님이 지금 슈퍼챗 계속
오.
네, 케이티 얘기를 마침 해달라고 하, 해주셔서 제가 이제
<laughs> 읽어달라고.
그래서 했어요.
읽어드리려고 했는데, 네, 우리 또 편집장님 센스 있게 해주셨고,
예, 예. 케이티 했어요.
네.
아, 그, 그러면은 근데 그, 그 삼 라운드까지 시행착오가 있다는 뜻은 케이티 우승한다고 win now라고 했었잖아요.
네.
그럼 이게 어떻게, 아, 완, win now 맞아요?
윈나우 맞대요. 윈나우 맞고 사 강은 기본으로 가야 될 것이고, 어.
아, 기가 막히네.
음,
음, 그리고 문경은 감독도 알고 있대요.
와,
지금 딱 전력을 어느 정도 평가하냐 그랬더니 기본 사 강 가야 되는
네.
와,
음,
전력이긴 하다.
네.
야.
아, 그래서 그거를 잘 그, 그, 그 시행착오를 잘 격, 준비해서 가겠다 하시는데 원래 매니지먼트를 잘 하시는 분이니까 어, 좀 그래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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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기, 듣기로는 문경은 감독님이 요즘 진짜 엄청 너무 바쁘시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그, 그, 그 술자리도 많이 하시고.
어, 딴 걸로? <laughs>
<laughs> 근데 이게 그냥 단순한 그런 게 아니고, 예, 구단 관계자들이나 이제 선수들이랑 같이 함께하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화를 한다는 뜻이고, 어, 확실히 좀 이러한 그 선수 관리라든지 큰 그림을 짜는 거는 또 잘 하시는, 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어, 맞아, 맞아. 어, 음, 어, 음, 음. 잘하시는 분이죠. 잘하시는 분이죠. 네. 음, 뭐 삼성은 좀 글른 것 같다 이미.
삼성.
<laughs>
<laughs>
미안,
너무 섣불리 얘기하시는 거 아닌가요?
갑자기요?
미안하지만. 아니, 왜냐면 딱 요 시기가, 요 시기가 삼성 팬들과 프런트들이 희망 회로를 돌리는 시간이거든요.
네. 아하.
아.
요 시간이 딱. 그러니까 삼성의 시즌이죠, 지금이 딱.
네.
근데 그것마저도 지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제가 그 이렇게 외국인 선수들에 대해서 많이 보다 보니 제가 이렇게 현장을 돌아다니면 꼭 저, 몇몇 분들이 꼭 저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 누가 제일 먼저 퇴출될 것 같냐?
어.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근데
어? 네, 누군가요? 올, 올해는?
개런티 때문에 버틸 것 같, 개런티가 계약이 있어서 퇴출은 안 되겠지만 만약 개런티 계약이 없다고 가정하면
네.
네.
케렘 칸터 시즌 전에 가는 게 맞습니다.
아.
아,
하하.
아, 아, 아.
아하.
시즌 전, 그러니까 만약에 예전처럼 개런티가 없는 채로 했으면 제가 볼 때 전지훈련 갔다 오고 나서 바로
야.
어,
정리하는 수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저 아직 못 봤는데 보러 가야겠네요.
야, 에네스 칸터가, 에네스 칸터가 와야겠네.
어, 에네스 칸터 와야 돼.
아, 진짜.
어, 어.
지금 계속 마이클 에릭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마이클 레릭은 어쨌든 여기서 한 시즌을 다 생존한 경험이 있으니까
네.
네.
어, 또 쓰기야 하겠죠. 근데 뭐 아주 영 답답하면 바꿀 수도 있고요. 근데 일단은 어, 왜냐면 삼성의 이 옵션이 중요한 이유는 니콜슨 선수가
음.
맞아요.
그 라운드에 한, 한두 번씩은 경기를 놓는 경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네.
네.
그 놓는 경기를 갖다가 복구를 하려면 이 옵션이 삼성은 꽤 중요하거든요. 네,
음.
네.
그런 의미에서 아, 생각보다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경, 연습 경기 한 번만 본 거여서 어? 뭐지 했는데 여러 번 본 분들이 있거든요.
네.
음, 음.
다 저한테 와서 이 선수 뭐 하는 선수냐 물어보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 현재로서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음.
그리고 뭐 지금 니콜슨이 이제 몸을 만들, 그러니까 외국 케이비엘에 경험했던 외국인 선수들은 알아요. 지금 연습 경기가 너무 많다는 걸.
네.
그래서 케이비엘 경험한 선수들 페이스를 빨리 안 올리거든요.
어.
음.
니콜슨이 지금 그러고 있는 거고.
아,
그러니까 니콜슨은 본인이 언젠간 이제 하는, 그러니까 니콜슨의 기량이 갑자기 사라지진 않을 거니까
네.
네.
본인 걸 할 건데 그걸로도 <laughs> 지금 쉽지가 않다.
아,
그걸 감안해도. 그래서 어, <laughs> 이, 이대성이 돌아와서 뭐 완전 벼락 맞지 않고 <laughs> 진짜 이대성이 썬더가 돼야.
맞아.
근데 이대성 지금 재기 시즌인데
네. 그쵸. 네.
그니까요.
네.
썬더가 되냐 말이지.
이번 시즌 쉽지 않죠.
아, 그래서
네.
아까 또 슈퍼챗 우리 정지욱 편집장님한테
네. 정 기자님, 문 감독이 문성곤 이 번으로 쓰던데 가능할까요?
어, 이 번으로 문성훈 선수를 이 번으로 쓰는 거는 그 어떻게 공격적으로 쓰겠다는 것보다 상대 볼 handler 제어입니다.
네.
그래서 상대 볼 handler 제어하고 그리고 그 공격할 때는 아마 catch and shooter로 쓸 건데 그걸 디비전에서 좀 보여줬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카굴랑안 김선형이 뛸 때, 어, 이 선수 둘이 카굴랑안이 그럼 카굴랑안 김선형에 문성곤이 뛰면 디비가 알바노가 있잖아요.
네.
알바노를 문성곤이 맡고 그리고
어,
어.
그다음 뭐 옵션을 카굴랑안이 맡고 이제 그래도 쓰리 앤 디 하는 역할을 김선형이 맡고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문성곤 선수가 공격에서 뭐 이 번의 역할을 기대한다기보다 어, 상대 볼 handler를 막기 위한 어, 이 번 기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문성곤 선수 얘기 하나 해보자면 그 훈련을 굉장히 열심히 하더라고요. 요새
음,
음.
음.
제일 먼저 나와서 슈팅 훈련하고 그래서 좀 지난 두 시즌 동안 좀 부침을 겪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좀 노력의 결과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그러면은 이 년 동안은 연습 안 했다는 뜻이에요?
아, 잠깐만. <laughs> 저기, 저기 준 중규 김님이 모비스랑 할 때는 필요 없는 전술이래.
준규 김.
어.
문성곤 일 번, 문성곤 이 번 쓰는 거.
아,
<laughs> 아, 김준규 저, 음, 저 제 지인이시네.
네.
예, 예.
아.
그렇습니다. 미안해. 말 끊어서 미안.
아니.
예. 와, 너무 웃겨갖고.
이어서 해주시죠.
음.
네? 아니 뭐 그 그냥 개소리 했고요.
<laughs>
그러니까 문성곤 선수가 그 안양에서 뛸 때 막판에 원래 catch and shooter로서 정말 좋은 모습, 특히나 왼쪽 코너에서 사십
음.
네.
퍼센트가 넘는 성공률을 보여주다가 막판에는 그 무빙 슛이라고 하잖아요.
음.
off the ball 움직임을 가져가다가 그 코너에서 사십오 도로 올라가는 움직임을 통해
네.
음.
올라가는 슈팅을 연습했는데 그 이후에 슈팅 밸런스가 완전히 좀 무너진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아마 문경은 감독이 또 슈팅에는 일가견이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제한적으로 역할을 주어진다면은 문경, 아, 무-, 아, 문성곤 선수도 예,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음. 음. 네. 근데 문성곤 선수 어차피 출전 시간이 어느 정도 주어지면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는 보여줄 선수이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토모욤님, 네, 썬더스 말고도 걱정되는 팀은
또 좀
모비스, 모비스.
어디인지요? 그렇죠, 모비스죠.
<laughs>
<laughs>
모비스죠.
네.
모비스 걱정돼요.
이번 시즌 그 하위권에서 놀 팀으로 삼성이랑 모비스가 뽑히나요?
그렇죠.
그쵸. 네. 그러니까 전력만 봤을 때는
아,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어, 이거
<laughs> 지금 이민재 기자님은 대답을 피했습니다.
아, 네. 근데 저, 아니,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지금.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둘 다 화이팅! 삼성 모비스 화이팅!
네,
네.
어, 예.
삼성 올해는 육 강 갈런지 갈 수 있을지 이제 곧 개막을 하니까요.
아, 예. 이거 뭐 한효연님이 정관장 워싱턴 지금 뭐 연습 경기를 좀 연습 경기지만 중요한 건 국내 선수들의 신뢰를 꽤 받고 있더라고요.
많이.
맞아요.
예.
네.
음,
예. 그래서 어, 제가 올 시즌에 가장 기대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거든요.
오,
예, 브라이스 워싱턴. 근데
오- 오늘 케이티랑 연습 경기 하는데 워싱턴이 winning shot 넣어서 정관장이 이제 일 점 차로 이겼습니다.
어, 뭐,
어.
네.
뭐 승패는 큰 의미 없지만 뭐,
네.
네,
예, 어쨌든 워싱턴이 선수한테 이미 신뢰를 좀 받고 있다. 어, 그 정도면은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